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바른교회 강대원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바른교회가 모처럼 함께 모여서 이 공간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만 방송상의 문제로 음성이 들어가지 않는 바람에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우리 바른교회 채널을 시작하고 100번째 영상인데요. 사실 100번째 특별 영상을 만들려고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시간만 흘러서 특별한 걸 제작하지 못했는데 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특별하게 또 재촬영을 하면서 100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00회를 진행하는 동안 물심양면으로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그동안 바쁜 일로 개인 사정으로 성경 공부나 바른교회 바른생각 시리즈나 혹은 다시 보충 설교라든지 했던 중간중간에 있었던 그 시리즈들을 또 미처 하지 못했었는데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laughs> 생활을 정비해서 계속해서 좋은 시리즈들, 볼거리와 들을거리가 풍성한 알찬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하 8장의 내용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까지 다윗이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나라가 안정이 돼가는, 정치적으로든 여러 면에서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8장에서는 이제 외부로, 그러니까 주변 국가들을 정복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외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8장을 읽어보시면 주변 6개 국가를 정복하고 정치적인 안정을 누릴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조공을 받음으로써 더욱더 풍요로운 국부를 만들어내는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의 영웅적인 서사를 발견하게 되지만, 누차 제가 강조하는 것처럼 성경은 한 개개인의 인물들의 영웅적 서사를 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각 인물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지, 한 인물을 찬양하거나 한 인물에 대해서 너무 몰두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주의해야 할 성경 읽기 방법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장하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스라엘은 우리가 지금 보신 것처럼 다윗의 통치 아래에서 국가가 튼실하게 튼튼하게 성장해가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자, 국가의 성장이라고 할 때 우리는 크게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적인 성장으로 경제적인, 그러니까 국가의 부가 증가한다거나 영토가 확장되는 모습을 통해서 외적인 국가의 성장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죠. 특히 오늘날 근대화된 기술이 집약되고 이런 인터넷이 발달하고 온라인상의 여러 가지 산업이 발달하기 전에는 영토의 확장은 곧 부의 증대를 의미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 시대는 명백하게 외적인 성장을 이루었다라고 볼 수 있죠. 또 하나 국가의 성장을 우리가 논할 때 내적인 성장도 있죠. 법치가, 그러니까 법으로 통치하는 그 법 질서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또 백성들의 도덕적 의식이 함양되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내적 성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에서 6개의 나라를 정복하는 모습을 통해 외적 성장을 확인했고 15절 말씀을 통하여서 내적 성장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자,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법 질서가 명백하게 세워졌다는 의미이고요. 그런 말은 동시에 도덕적인 수준도 같이 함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법 질서가 온전히 잡혀 있는 곳에서는 도덕적인 성장도 함께 일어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영웅으로서의 모든 서사를 완벽하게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의 영웅적인 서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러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는가를 살펴봐야겠죠. 이러한 내적 외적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이것이 바로 이런 성장이 일어나고 아름다운 국가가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의 표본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역대 어떤 왕들보다도 더욱 뛰어난 왕으로서 모든 후대의 왕들이 다윗을 기준으로 해서 표본으로 해서 그의 길을 따랐다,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평가하는 아주 표본과 같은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 다윗 왕의 가장 핵심은 그가 사람들의 왕으로서 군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날 수 있도록 모든 일들을 해왔다는 겁니다. 저번 시간 우리가 법궤를 옮기는 과정에서도 그리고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그의 열렬한 마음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이 되도록 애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의 표본을 지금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드러내 보여주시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단순히 다윗이 누렸던 그러한 번영과 복, 그런 모든 그 풍요로움들을 단순한 목적으로 삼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복과 풍요로움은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난 결과물입니다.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는 이러하다라는 결과물로서 나타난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복을 구하고 번영을 추구하는 그러한 삶의 태도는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가 결단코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일어나기를 바라고 간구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복은 많은 이들에게 흘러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혼자만 그 영광을 누렸던 것이 아니라 다윗의 시대에 살아갔던 모든 이들에게 그 복이 함께 흘러갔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담겨질 만한 좋은 그릇이었으며 동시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수 있는 좋은 파이프라인과 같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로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그에게 속한 모든 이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단순히 개인의 번영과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통치가 편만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꿈꾸며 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통치가 편만하게 이루어질까요? 우리가 뭐 기독교 중심의 정부를 세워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기독교 중심의 어떤 기업을 세워야 하는 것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힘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고자 했던 자들이 여러 가지 실패 사례를 만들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권력이 집중되고 부패하고 부가 집중되었을 때 부패하는 모습들 우리는 많이 보아왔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에는 그런 거창한 수식어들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 거창한 훈장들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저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이뤄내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왕이나 대통령이나 위정자가 될 수는 없고 모두가 다 기업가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소시민의 모습이든지 기업가든지 정치인든지 다양한 형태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이뤄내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가 개념을 잡기가 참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나라가 분명히 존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개념으로 이야기가 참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는 영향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개념을 잡기 쉬우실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막 역사를 이끌어 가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들의 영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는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즉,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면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고 그렇게 끼쳐지는 영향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면 다윗을 통해서 복이 편만하게 흘러갔던 것처럼 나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능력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도 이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영향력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만 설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태도에서도 드러납니다. 즉, 내가 다른 믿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더 높은 도덕적 수준을 유지한다면, 다른 말로 도덕적 우위를 유지한다면 그것도 하나의 영향력으로 행사가 되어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확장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고 도덕적 우위를 점함으로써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날마다 재정비해야 합니다. 도덕적 우위나 능력이라는 것은 한순간 자칫하면 저번 주 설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인칭의 하나님이 아니라 3인칭의 하나님으로 바꿔서 결국 자기중심성으로 회귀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즉 나의 능력으로 영향을 끼치고 나의 도덕적 우월함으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능력을 키우는 것도 어려운데 그 능력을 나만을 위해 쓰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도 어려운 거고요. 도덕적으로 우위를 점하면서도 교만해지지 않는 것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거를 해낼 수 있는 길은 누차 말씀드리지만 내 능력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으면 누구나 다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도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다윗처럼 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를 이뤄내고 우리를 통해서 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 이러한 태도가 요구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게 되고 그 결과물로 나타났던 복과 번영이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위치에서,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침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향력이 확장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삶을 살았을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았다라는 평가를 받게 되겠죠. 그러한 평가를 통해서 이 땅에서도 그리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 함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한 주간 승리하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